안녕하십니까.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. 오늘 뉴스데스크 원주에서는 새해 벽두에 발생한 원주 중앙시장 화재 소식을 집중적으로 전해드립니다. 오늘 점심시간 무렵 도심 한복판 중앙시장에서 화재가 발생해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. 상인과 시장 손님, 인근 주민들은 긴급히 대피했는데요. 상점 사십여 곳이 불에 타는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먼저 이병선 기자입니다.
시커먼 연기가 끝없이 치솟아 하늘을 가득 뒤덮습니다. 순식간에 도심 전체로 퍼져나갑니다. 시뻘건 불길은 시장 상점 사이를 넘나들며 매섭게 번져갑니다. 불이 난 점포에 소방관들이 연신 물을 뿌립니다. 오늘 낮 열두 시 이십 분쯤 원주 중앙시장 일 층 상가에서 불이 났습니다.
더라고요, 펑 소리가.
펑 소리가 났어요.
예, 예.
옆에 가게 계셨는데 어, 뭐 어떤
예, 옆에 가게요. 그 집 가게에서 났으니까 집 가게 빨간 불이 확 나오더라고요.
그래서 도망 나오셨어요?
아, 그리고 도망 나왔죠, 물건 치고.
이곳 신발 가게에서 시작된 불은 주변 상점과 이 층으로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. 시장 상인들과 점심시간에 시장을 찾은 손님, 인근 주민들이 긴급 대피했습니다. 미처 피하지 못한 두 명은 이 층 음식점에 고립됐다 이십여 분 만에 구조됐습니다. 소방당국은 재난대응 이 단계를 발령해 사십여 대의 장비와 삼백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. 불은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꺼졌지만 시장 한 개동 상점 여든일곱 개 가운데 사십여 개가 불에 탔습니다. 경찰은 처음 불이 난 상점 상인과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